예, 오늘 시간에는 그의 길은 아버지께로 가는 길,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날에 온전한 것이 올 때, 우리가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여질 때 그의 길을 통해서 아버지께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방언도 그치고 예언도 폐하고 지식도 폐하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식이 폐하는 날에 그 백성들에게 그의 길이 열리게 되는데, 그의 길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그의 길은 아버지께로 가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자, 여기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지혜를 향해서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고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찾지 못하는 그의 길을 은밀하게 말씀을 해놓았는데, 바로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간다고 그의 길을 말씀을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바로 백성들이 찾지 못하는 그의 길이 되겠고, 이 길을 통해서, 이 길을 통해서 이제 모든 만물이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의 길은 찾지 못한다고 할 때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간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에게서 나온다고 할 때 그 주가 아버지가 되시기도 하고 그 주가 아들이 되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만물은 아버지에게서 나왔고 또 만물은 아들에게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아버지는 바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되시겠고, 여기에서 아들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태초에 가지신 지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게 되고 주로 말미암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말미암는다는 것은 주를 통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주로 말미암아, 바로 주를 통하여. 그래서 여기서 주로 말미암는다고 할 때 그 주는 바로 아들을 가리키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그 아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태초에 가지신 지혜가 되겠고 바로 몸을 위하여 계시는 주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주는 바로 몸을 위하여 계시는 주. 자, 몸을 위하여 계시는 주라는 것은 백성들의 썩어질 몸에 속전을 지불하는 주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백성들의 몸이 오늘도 무덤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그 몸을 위해서 속량을 담당하는 주. 그래서 그 주로 말미암아서 주에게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주에게로 돌아간다고 할 때 그 주는 아버지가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만물이 주에게로, 바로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되는데, 여기에서 아버지는, 여기에서 주에게로 돌아간다고 하는 주는 바로 십자가를 지신 주님이 되시겠습니다. 십자가를 지신 주님께서는 본래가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본래는 주님은 아들이 아닙니다. 십자가를 지신 주님은 아들의 모양으로 자신을 낮추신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간다고 바울 사도가 찾지 못하는 그의 길을 말씀을 해 놓았다는 사실. 그래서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간다는 것이 바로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라는 그 길이 되겠는데, 그 길이 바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그 길이 되겠습니다. 그의 길이 바로 내가 곧 길이라고 말씀하신 그 길이라는 것. 그래서 주로 말미암는다고 할 때 주로 말미암는다는 것이 주를 통한다는 것이 되겠고, 주를 통해서 주에게로 돌아가게 됩니다. 주를 통해서 주에게로, 바로 아들을 통해서 아버지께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길이 되겠는데, 바로 몸을 위하여 계시는 주를 통해서 십자가를 지었던 주에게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을 하는 것이, 나로 말미암다고 할 때 바로 로마서 십일 장에서 주로 말미암다는 것이 되겠고, 아버지께로 온다고 할 때 아버지께로 오는 것이 주에게로 돌아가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주에게로 돌아간다는 그 주는 바로 아버지께로 온다고 할 때 아버지가 되시겠고, 주로 말미암는다고 하는 그 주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이라고 할 때 아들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몸을 위하여 계시는 주로 말미암아 십자가를 지었던 아버지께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길을 통해서 아버지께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 길을 통하지 아니하면 이제 백성들은 아버지께로 갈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바로 아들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을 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내세에 이루시는 하나님의 비밀이 되겠습니다. 이 말씀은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신 이 말씀은 내세, 바로 다가오는 세상에 이루실 하나님의 비밀이라는 것. 그래서 내세, 바로 온전한 것이 올 때에 아들을 통하여 아버지께로 가게 됩니다. 아들을 통해서 아들로 말미암아 아버지께로 간다는 것. 바로 내세의 지혜를 통하여 만군의 여호와께로 가게 됩니다. 모든 백성들은 모든 백성들의 영과 몸은 지혜를 통하여 만군의 여호와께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내세, 바로 온전한 것이 올 때에 몸을 위하여 계시는 주를 통하여 영혼을 속량하셨던 주에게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영혼을 속량하신 주께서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되시겠고, 바로 백성들의 아버지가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몸을 위하여 계시는 주는 바로 지혜가 되겠고, 그가 참 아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육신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십자가의 도를 깨닫지를 못하였습니다.
육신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십자가의 도를 깨닫지 못하였는데 이 마지막 날에는 이방인이 그 길을 깨닫지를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방인이 그 길을 깨닫지 못한다는 것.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 삼십 절에서 킹제임스 성경으로 보게 되면 너희가 지나간 때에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더니 이제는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인하여 자비를 얻었느니라. 이와 같이 이제 이들이 믿지 아니한 것은 너희의 자비를 통하여 그들도 자비를 얻게 하려 함이라. 자, 지나간 때는 과거가 되게 되는데 과거에 하나님을 믿지 아니한 이방인들, 하나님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한 이방인들. 자, 이제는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자, 유대인들이 이제 십자가의 도를 믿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십자가의 복음을 믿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이방인이 자비를 얻게 됩니다. 또 이와 같이 이제 이들이 믿지 아니한 것은, 자, 이들이 바로 누구를 가리키고 있는가 하면 바로 이방인들이 되겠습니다. 자, 이방인들이 그의 길을 믿지 아니해서 이제 유대인들이 자비를 얻게 됩니다. 너희의 자비를 통하여 그들도 자비를 얻게 하려 함이라. 자, 이제 이방인이 자비를 얻었던 것처럼 유대인이 자비를 얻게 됩니다. 자, 이방인이 왜 자비를 얻게 되었는가? 유대인이 믿지를 않았기 때문에, 유대인이 믿지를 않았기 때문에 이방인이 자비를 얻게 되었는데, 이제 이방인이 믿지 않는 것은 유대인들이 자비를 얻기 위해서. 그래서 이방인이 마지막 날 그 길을 깨닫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현세, 현세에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이방인이 자비를 얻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믿지 아니하였다는 것은 바로 유대인이 십자가의 도를 믿지를 않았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이제 이들이 믿지 아니한 것은, 자, 이들이 유대인이 아니라 바로 이방인이 되겠습니다. 이방인이 믿지를 않게 되는데 무엇을 믿지 않게 되는가 하면 그의 길을 믿지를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방인에게 자비를 베푸셨던 것처럼 유대인에게 자비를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길을 알아야 되는데, 이 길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이 길이 찾지 못하는 바로 그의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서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자, 여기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를 믿는 자는 현재 부분적으로 알 때의 믿음이 아닙니다. 여기서 나를 믿는 자는 부분적으로 알 때의 믿음이 아니라 바로 방언도 그치고 예언도 폐하고 지식도 폐할 때 열리는 믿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백성들이 보고도 믿지를 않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이 말씀이 누구를 향해서 하신 말씀인가 하면 바로 믿지 않는 이방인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바로 내세에 온전한 것이 올 때 다가오는 세상에서 믿지 않을 이방인들. 그래서 이들이 바로 누구인가 하면 버리둠을 당하는 이방인이 되겠는데, 그 버리둠을 당하는 이방인이 바로 자기 목숨을 살린 자가 되겠습니다. 그 버리둠을 이방인은, 버리둠을 당하는 이방인은 자기 목숨을 살린 자. 그래서 자기 목숨을 살린 자, 이 마지막 날에 예수 믿는 백성들 중에서 그 환난에서 자기 목숨을 살리는 자는 그의 길을 찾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목숨을 잃어야만 그의 길을 찾도록 해놓으셨습니다. 자기 목숨을 잃어야만 그 길을 찾도록 해놓으셨다는 것. 그러나 지금 깨닫고 지혜를 얻으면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서 영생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버리둠을 당하는 이방인들은 바로 자기 목숨을 그 환난에서 살린 자가 되겠고, 그들은 그의 길을 찾지 못함으로 그들의 죄 가운데서 죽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나를 보고도 믿지 않는다고 마지막 날을 향해서 그 믿지 않는 이방인을 향해서 하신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자, 여기에서 찾지 못하는 그의 길이 나타나 있습니다. 백성들이 찾지 못하는 그의 길. 그래서 그 길이 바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되겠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바로 그의 길이라는 것. 그래서 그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 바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세상으로 보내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길을 찾아서 이 길을 통해서 백성들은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 길은 바로 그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요, 그가 하늘로부터 위로부터 난 것이 되겠습니다. 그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바로 성결의 영이 살려주는 영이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내려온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길을 깨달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믿어야만 이제 백성들의 육신까지 하나님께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 길을 알아야만, 이 길을 깨달아야만, 이 길을 믿어야만 백성들의 육신까지 하나님께로 간다는 것. 그래서 이 길을 통해서 백성들의 영과 육신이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됩니다. 백성들의 육신이 오늘날까지 의롭다 하심을 받지 못해서 바로 그 육신의 죄로 말미암아 오늘까지 무덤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이제 이 길을 통하면 백성들의 육신까지 의롭다고 인정을 받게 됩니다. 백성들의 영도 의롭다고 인정을 받게 되고 육신도 의롭다고 인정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길을 통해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바로 그의 길이 되겠고 진리가 되겠고 여기에 생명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이 말씀이 바로 백성들이 생명을 얻는 길이라는 것. 그래서 이 말씀으로 백성들을 살리시게 됩니다.
십자가의 도로 그동안 백성들의 영혼을 살리셨던 것처럼 이제 이 생명의 말씀으로 백성들의 영과 육신까지 살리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먹어야만 생명이 그 속에 있게 됩니다. 이 말씀을 먹어야만 그 속에 생명이 있다는 것. 그래서 이 땅의 백성들이 주 안에서 자는 자들보다 결코 앞서지 못할 것이라고 바울이 말씀을 하였는데, 왜 앞서지 못하는가 하면 이 말씀을 먹지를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먹지 않으면 백성들의 육신이 부활이 되지가 않습니다. 이 말씀을 먹지 아니하면 백성들의 육신이 죄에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이 말씀을 먹어야만 이제 모든 죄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이 장 이 절에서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자, 여기에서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율법이 바로 아들이 되겠고 여호와께서 태초에 가지신 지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시온에서 나오게 되고 그 아들이 예루살렘에서 나오게 되는데 그 시온이, 그 예루살렘이 바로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서 헤로 옷을 입은 그 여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이, 그 여자가 아들을 낳게 되는데 그 아들이 바로 율법이요 그 아들이 바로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것. 그래서 그 아들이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시게 됩니다. 그 아들이 우리에게, 바로 백성들에게 그의 길을 가르치신다는 것. 그래서 그 길이 로마서 십일 장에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라는 그의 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길이 무엇인가? 그 길이 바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그의 길이 되겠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바로 그의 길이라는 것. 그래서 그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계시록 십이 장에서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이요, 바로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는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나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각 나라에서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오게 되는데, 그 큰 무리가 그리로 모여드는 만방이 되겠고, 그 백성들이 그의 길을 깨닫게 됩니다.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자, 그 길이 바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그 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길을 깨닫는 자들, 지금 이 길을 깨닫고 지혜를 따르는 자들은 자기와 자기의 가족이 먼저 영생을 누리게 되겠습니다.